SWBS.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9월 25일 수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슈니들의 고민상담 라디오 예스올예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하은입니다. 한 차례 비가 지나가고 드디어 가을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강렬했던 태양도 수그러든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짧아진 해만큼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기 아쉬운데요. 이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아 준비한 이번 정규 마지막 예스올예스. 마지막으로 만나볼 고민들은 무엇일지 궁금해집니다. 20분이라는 시간이 짧게만 느껴질 것 같은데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고민 바로 만나볼까요?
I touch that fire for you. I do that 3, 4 times again. I testify for you. I told I like you, that bitch. I do it all that I'm around you scared to do. I'm not. Long as you joking now here for me, I ain't got it. My bitch scheming, looting, hide your bodies. Long as you dreaming about me, ain't no problem. I don't got nobody just with you right now. Tell the truth, I look better under you. I can't lose when I'm with you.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학번 새내기 슈니입니다. 대학생이 되고 처음 맞은 여름방학을 정말 짐승처럼 보내고 새로운 학기를 맞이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을 살다 보니 문득 나 뭐 먹고 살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정말 갑작스럽죠. 방학 때 탱자탱자 놀지 말고 이런 고민을 했어야 했는데 저는 사실 한국에서 살 생각이 그리 많진 않아요. 기회가 있다면 해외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답니다. 그래서 2학년이 끝나면 워킹홀리데이를 갈 생각도 하고 제가 과가 중어중문이다 보니 교환학생은 어떨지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점점 현실 감각이 돌아오더니 제가 너무 뭉뚱그려 생각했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휴학하고 다시 수능을 봐서 간호 쪽으로 진로를 가진 후 해외에 나갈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하지만 단순히 해외에 가고 싶다는 이유로 적성이 아닐지도 모르는 과를 가서 견딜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1학기 땐 또 전과를 한다고 다른 과 수업을 들어서 그런지 2학기 중국어 수업도 따라가기 힘들고 슈니들은 다들 어떻게 진로 설계를 하셨나요? 궁금합니다.
You just too important. Nobody, nobody like you do. You do.
Main one right. I ain't frontin' on me and I'm the main one trying. I ain't blaming on me and you the main one lying. I ain't threatening leaving, I'm the main one crying. Just tryna be you everything. Main one right. I ain't frontin' on me and I'm the main one trying. I ain't blaming on me and you the main one lying. I ain't threatening leaving, I'm the main one crying.
I can't lose when I'm with you. How can I snooze and miss the moment? You just too important. Nobody, nobody like you do. I can't lose when I'm with you. How can I snooze and miss the moment? You're just too important. Nobody, nobody like you do. You do. I think I know. You know I can't lose.
첫 번째 고민은 중어중문학과 새내기 슈니의 고민이었습니다. 글만 봐도 슈니의 복잡한 머릿속이 느껴지는 듯 하네요. 제가 잘 모르는 과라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글을 보자마자 느낀 생각들을 그냥 친구에게 말하듯이 풀어보려 합니다. 먼저 본인의 전공에 대해 궁금증을 가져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사람 사이도 그렇듯 한번 질문을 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레 다음 질문을 떠오르죠. 1학기 때는 잠깐 다른 과를 알아봤다면 이번 학기엔 중국어에 대해 진심으로 궁금해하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레 전공에 대한 애정이 생기지 않을까요? 다음으론 이 전공을 살려서 슈니가 꿈꾸는 해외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알아보는 겁니다. 처음엔 여행도 좋겠죠. 꼭 의무감을 갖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슈니가 즐기면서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슈니가 어떤 것을 해도 응원할 사람이 여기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는 연락조차 받질 않아. 너 대신 들리는 무미건조한 목소리. 힘든 날들도 있는 건데 잠깐을 못 이겨 또 다른 대안을 찾아가. 시간을 가지자. 이 말을 난 있는 그대로 시간을 가지자. 뜻으로 받아들여 버렸어. Oh, oh. Congratulations 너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하면 알지 봐. 웃는 얼굴 보니까 잊었나 봐. Oh, 시간을 가자던 말게 생각해보자던 말게 눈을 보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익명의 슈니입니다. 요즘 정말 골치 아픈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봐요. 저는 학교 바로 앞에서 자취를 하고 있어요. 덕분에 수업 시작 10분 전에 나와도 지각이 아닌 아주 럭키비키한 슈니입니다. 근데 그게 문제였을까요? 어느 날부터 별로 안 친한 동기가 자꾸 제 자취방에 놀러옵니다. 그냥 와서 놀기만 하면 상관이 없어요. 같이 밥 먹자 하기도 하고 이미 밥을 먹었다고 하면 자기는 안 먹었다면서 냉장고에서 밥을 꺼내 먹고요. 또 마음대로 침대에서 자다가 갑니다. 거절도 잘 못하는 성격이라 딱 잘라 끊어내기도 힘들고 동기라 몇 년은 더 봐야 할 텐데 저 어쩌죠? 차라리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가는 게 나을까요?
웃는 얼굴 보니까 잊었나 봐. Oh, 시간을 가자던 말게 생각해보자던 말게 눈을 보면서 깨놓고 이렇게 내게 아무렇지 않아 하면 알지 봐. 웃는 얼굴 날 까맣게 잊고 행복해하는 넌.
저 진심과 girl congratulations. 바로 얼마 안 걸렸네. 잘하셨어. 인터넷에 올라온 네 사진을 보니 그리 많이도 행복하니 입이 귀까지 걸려있는 것 같아. 난 아직도 숨 쉴 때 심장이 아픈데 다행히 넌 절대 아플 일은 없겠다. 만약 또 이별을 경담 그럴 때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면 되니까.
Congratulations 어떻게 이래.
Congratulations, 넌 절대 내게.
두 번째 고민은 안 친한 동기 때문에 골치가 아프신 슈니의 사연이었습니다. 와, 말만 들어도 저까지 머리가 아파오네요. 저도 자취를 하고 있어서 더욱 공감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안 친한 동기가 집에 왜 오는지도 이해가 가지 않는데 마음대로 냉장고에서 음식까지 꺼내 먹다니 당장 나가라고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더군다나 개인 공간인 침대에서 잠을 자기까지. 만약 제가 슈니였다면 동기에게 진지하게 말해볼 것 같습니다. 집주인이 곤란하다는데 그 말을 무시하고 또 올 사람은 없겠죠. 처음엔 말하기 좀 어렵더라도 진심으로 말한다면 상대방도 알아주지 않을까요? 이 한 명 때문에 이사를 고민한다는 게 정말 억울할 것 같습니다. 한편으론 슈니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면 항상 동기가 찾아올까 부럽기도 하네요. 슈니의 자유를 바라며 마지막 고민으로 넘어가 볼까요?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의 별빛을 닮은 너의 눈빛, 수줍던 소녀로 널 기억하는데.
그럼 넌 어떻게 지내고 있니? 남편은 벌이가 괜찮니? 자나깨나 독심만 고집하던 네가 나보다 먼저 시집 갔을 줄이야. 어머나 세상에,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국문학과 딸기 먹는 토끼입니다. 요즘 제 고민은 아무것도 안 하고 행복하고 싶은 게 고민입니다. 그런데 또 이런저런 활동을 하면 재밌어서 계속 하고 싶어지고요. 알찬 대학 생활과 미래의 진로를 위해서 대외 활동이나 교내 활동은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한계치에 비해 너무 많은 걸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행복해지려고 이 활동을 하는 건지 그냥 해야 하니까 남들 따라서 하는 건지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어떨 때는 밤을 새우면서 하는 바람에 몸도 정신도 버거울 때가 있어요. 정말 행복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걸까요?
지금도 떡볶이를 좋아하니? 요즘도 가끔씩 생각하니? 자율학습 시간에 둘이 몰래 나와 사 먹다 선생님께 야단났던 일. 아직도 마음은 그대로인데 겉모습이 많이 변했지. 하지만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우리를 닮은 아이들의 몫인 걸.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것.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마지막 사연은 행복을 바라는 국어국문학과 딸기 먹는 토끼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요즘 세상이 많이 복잡해지고 사람 간의 대화가 많이 사라지면서 행복은 무엇일지 진지하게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딸기 먹는 토끼님도 그중 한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 활동을 하면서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잘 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럴 땐 옆에서 잘하고 있어, 열심히 하는 게 보이는 걸, 이렇게 힘들 땐 잠깐 쉬면 어때? 라고 해주는 말 한마디가 강렬한 자극을 주죠. 여러 활동을 하다 보니 잠깐 슬럼프가 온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제가 딸기 먹는 토끼님 옆에서 앞선 말들을 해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행복을 바라면서 오늘 예스올예스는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한 달 동안 12분의 고민을 듣고 공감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음 예스올예스가 돌아올 때까지 모든 분들이 고민 없이 맑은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새로운 시작의 설렘으로 두근대는 3월에 다시 만나요.
나를 웃게 한다는 비밀 얘기를 내게 해주고 싶어. 가장 어두웠던 날도 너의 하루는 너무도 소중했다고. 지금 다 모른다 해도 너는 결코 조금도 늦지 않다고. 다만도 사랑해도 괜찮아. 지금 네 모습과 너의 한 번 더 날 믿어줘. 전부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뭘 모르는 건지
알아야만 하는지
하루도 못 가. 바뀌는 생각들, 아름다운 고민인 거라는 무책임한 얘기들.
아마 조금 더 어려워질지 몰라.
누구를 사랑하는지 또는 누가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 지금 다 알 수 있다면 조금 덜 아플 건지 더 아플 건지. 다만 더 사랑해도 괜찮아. 지금 네 모습과 너의 사람들을 한 번 더 나를 믿어줄래. 전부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거짓말한 적 있나요? 위로하고 싶은 좋은 마음으로
지금만은 아니야. 너에게만큼은 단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릴게. 어느 날의 답장을, 그때의 길을. 언젠가 너와 나의 얘기가 어떤 마음으로 만날 수 있기를. 어쩌면 우린 이미 그런 걸지도 몰라. 듣고 있을지 몰라.
이상으로 예스올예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3기 제작부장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공 2학년 백효원, 기술의 제53기 기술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공 2학년 최지미, 진행의 제53기 아나운서부장 저널리즘 전공 2학년 이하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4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9월 25일 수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